개인 제32조, 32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2조는 개인정보 파일의 등록 및 공개가 되겠습니다. 개인정보 파일의 등록 및 공개. 개인정보 파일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 일반적인 뭐 엑셀이라든지 뭐 이런 DBMS를 이용해서 수집했던 그런 파일들이 이렇게 일정한 어떤 그런 배열로 인해서 검색 가능하고 이런 것들을 개인정보 파일이라고 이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요 32조는 공공기관에만 해당이 됩니다. 공공기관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1항 보겠습니다. 공공기관의 장은 개인정보 파일이 운용하는 경우에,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하는 경우에 다음 각 호의 사항을 보호위원회에 등록해야 된다. 등록한 사항이 변경되는 경우 또한 같다. 변경도 동일합니다. 자, 개인정보의 파일의 명칭, 개인정보 파일의 운영 근거 및 목적, 개인정보 파일에 기록되는 개인정보 항목, 명칭, 근거 목적, 근거 및 목적, 그 다음에 항목, 개인정보 파일의 처리 방법, 개인정보의 보유기간, 그리고 개인정보를 통상적으로 또 반복적으로 제공하는 경우에는 그 제공받는 자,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 그래서 여기에 있는 7가지 명칭, 근거, 목적, 그 다음에 항목, 처리 방법, 보유기간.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내부관리 계획을 수립하거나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수립하게 되면 처리하는 개인정보 파일의 뭐 명칭이라든지 목적, 항목 이런 것들은 다 일반적으로 다 명시를 하고 규정화돼 있죠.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공기관이 할 경우에는 intra.privacy.go.kr에다가 등록을 해야 됩니다. 자, 등록을 할 때 누가 등록합니까? 등록하는 주체가 누굽니까? 누가 등록 주체 누굽니까? 누가 등록해야 됩니까? 네, 개인정보 취급자가 되겠습니다. 취급자가 자신의 개인정보 파일을 명칭이라든지 그 운영하는 근거 목적이라든지 이런 항목들을 이렇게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서별 그 분야별 책임자를 두고 거기에 취급자를 두는 이유가 개인정보 담당자가 이러한 개인정보 파일에 대해서 모두 관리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내부 공문이라든지 뭐 이런 공람을 통해서 개인정보 파일을 어떻게 취급 처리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등록 가능하도록 이렇게 하고, 실질적으로 이것이 어디까지 연결이 되냐면 파기까지 연결이 됩니다. 파기. 만약에 이 파기가 된다면, 개인정보 파일을 파기해야 된다면 만료가 됐거나 목적 달성했거나 뭐 필요하지 않았을 때 파기를 해야 된다면 이 파기의 주체는 누가 되겠습니까? 예, 개인정보 취급자가 됩니다. 취급자가 파기를 하고 CPO한테 승인을 받아서 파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혹시 공공기관의 경우에는 그 intra.privacy.go.kr에 등록돼 있는 개인정보 파일에 대해서도 현행화를 시켜줘야 되겠죠. 파기를 했다면 여기에도 삭제, 변경 해줘야 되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취급자가 이런 부분들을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업무 프로세스 상의 여러 가지 이런 업무 분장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 이걸 몰라가지고 개인정보 담당자가 모든 업무를 처리하시고 뭐 이렇게 되게 되면은 그 많은 개인정보 파일을 혼자 다 관리해야 되거나 이러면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해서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 이렇게 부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항을 좀 보게 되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개인정보 파일에 대해서는 등록 공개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꼭 좀 기억해 두십시오. 요거 중요합니다. 첫 번째, 국가안전, 외교상의 비밀, 그 밖에 국가의 중대한 이익에 관한 사항을 기록한 개인정보 파일은 등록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보고요. 두 번째, 범죄 수사, 공소 제기 및 유지, 형 및 감호 집행, 교정 처분, 보호 처분, 보안 관찰 처분과 출입 관리에 관한 사항을 기록한 개인정보 파일. 네, 뭐 요렇게 되는 사항들, 우리가 보통 18조 2항에 대해서 3자 제공하는, 뭐 법에 근거하거나 법률에 근거해서 3자 제공하는, 거기 5호부터 9호까지는 공공기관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요런 사항들은 등록하면 안 되겠죠. 예, 이런 거 등록하면은 정보 주체에 대한 개인정보 파일을 공개해버리게 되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등록하는 것이 아니고요. 또한 여기서 개인정보 파일을 등록하는 것은 어디하고 또 연관이 되냐면 30조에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 30조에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공개하도록 돼 있는데, 이 공개하는 것이 개인정보 파일을 등록한 파일에 대해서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수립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세처벌법에 따른 범칙행위조사, 관세법에 따른 범칙행위조사에 관한 사항을 기록한 개인정보 파일, 공공기관의 내부적 업무만을 위해서, 내부적 업무 처리만을 위해서 사용되는 개인정보 파일, 예, 요거 잘 숙지해 두셔야만 됩니다. 내부적 업무 처리 파일, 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담당자 연락처라든지, 담당자 연락처, 그 다음에 뭐 명단, 뭐 내부적으로 사용되는 뭐 이런 것들은 개인정보가 포함이 돼 있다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공개하거나 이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예외사항이다. 또한 다른 법령에 따라 비밀로 분류된 개인정보 파일, 이런 것들은 적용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3항 보호위원회는 필요하면 제1항에 따른 개인정보 파일 등록 사항과 그 내용을 검토하여 해당 공공기관의 장에게 개선을 권고할 수 있다. 4항 보호위원회는 1항에 따른 개인정보 파일을 등록 현황을 누구든지 쉽게 열람할 수 있도록 공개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죠. 예, 공공기관인 만큼 정보 주체가 열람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제 intra.privacy.go.kr에다 등록을 하게 되면 요것이 그냥 그 privacy.go.kr 그 홈페이지에 가면 그 열람할 수 있는 곳이 되어 있습니다. 열람. 그래서 해당 기관을 검색하면은 거기에 개인정보 파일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개인정보 파일을 클릭을 하셔서 본인의 어떤 개인정보 파일이 어떻게 처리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렇게 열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처리 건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죠. 꼭 좀 이렇게 한번 가서 클릭하셔서 뭐 가장 간단한 뭐 어떤 그런 기관을 한번 검색하셔서 한번 실제 어떻게 열람이 되고 어떤 정도, 몇 건 정도가 등록이 돼 있는지 반드시 한번 좀 보시길 바랍니다. 5항 제1항에 따른 등록과 사항에 따른 공개 방법, 범위, 절차에 관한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예, 이런 것들은 시행령으로 우리가 또 좀 살펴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개인정보 파일 등록 및 공개에 관해서는 국회 규칙, 대법원 규칙, 헌법재판소 규칙 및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으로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헌법기관이라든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뭐 이런 곳에 대해서는 이렇게 따로 예외사항으로 이렇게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32조의 2가 되겠습니다. 32조의 2, 개인정보에 관련된 인증이 되겠습니다. 인증제도. 1항 보호위원회는 개인정보 처리자의 개인정보 처리 및 보호에 관한 일련의 조치가 이 법에 부합하는지에 관해서 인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ISMSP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개인정보에 관련되어 있는 사항에 대해서는 현행 관련해서는 ISMSP가 유일하게 있죠. 그리고 정보보호관리체계에 관련해서는 정보통신망법 47조, 47조, 48조에 뭐 이쪽에 보면 47조인가요? 이렇게 보면은 인증에 관련된 사항이 있습니다. ISMS 관련해서 요거는 이제 대부분 알고 계시는 것처럼 기존에 ISMS 망법의 ISMS와 개인정보보호법의 PIMS라고 있는데 이게 두 가지가 중복되는 사항이 많다라고 해서 ISMSP로 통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P에 관련해서 프라이버시니까 22개 항목이 현재 지표로 돼 있고요. 요 사항에 대해서 요 앞전에 요 ISMS 요건 이제 공통적인 정보보호 관련돼 있는 관리 체계의 어떤 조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관련해서는 요 ISMSP를 이제 인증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개인정보보호법 제32조 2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보보호 관리 체계에 관련돼 있는 것은 망법에 규정이 돼 있고요. 망법 47조인가 48조 이렇게 됩니다. 47조 이렇게 규정이 돼 있고, 실질적으로 개인정보에 관련된 인증은 32조 2항에 이렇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증의 유효기간은 3년으로 하고요. 보위원회는 다음 각 호의 사항에 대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인증을 취소할 수 있다. 그래서 취소될 수 있는 사항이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취소될 수 있는 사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개인정보보호 인증을 받은 경우, 그 다음에 사항에 따른 사후관리 거부 또는 방해를 한 경우, 8항에 따른 인증 기준에 미달하게 된 경우, 그 다음에 개인정보 관련 법령을 위반하고 그 위반 사유가 중대한 경우, 예, 위반 사유가 중대한 경우는 이제 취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취소 사유에 대해서도 그냥 좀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뭐 대부분 읽어보면 알겠죠. 예, 이런 것들은 뭐 꼭 암기한다기보다는 그 해당 사항을 이게 눈여겨 보시고, 뭐 대부분 다 암기하시면 좋겠지만 이 법률을 다 암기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보시면서 이해를 하셔서 읽어보시면 요 사항이 취소 사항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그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호위원회는 개인정보 인증의 실효성 유지를 위하여 연 1회 이상 사후관리를 실시하여야 된다. 연 1회 이상, 1회 이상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 사후관리를 뭐 2회, 3회 뭐 이렇게 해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나 사후관리에 관련해서는 사후심사를 좀 받게 되죠. 사후심사, 뭐 그 다음에 갱신심사 뭐 이렇게 받게 되는데, 사후심사, 사후관리를 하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제5호 5항입니다. 보호위원회 대통령으로 정하는 전문기관으로 하여금 1항에 따른 인증, 3항에 따른 인증 취소, 4항에 따른 사후관리, 7항에 따른 인증심사원 관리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전문기관이라고 하면은, 예, 인증기관에서 키사가 이렇게, 예, 되겠습니다. 인증기관, 키사 한국인터넷진흥원, 여기서 말하는 전문기관은 한국인터넷진흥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행기관이 뭐 몇 개가 있죠. 수행기관이 세 곳 정도가 있습니다. 수행기관 세 곳, 뭐 TTA에서부터 OPA 뭐 이렇게 해서 세 곳이 이제 수행기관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1항에 따른 인증받은 자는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인증 내용을 표시하거나 홍보할 수 있다. 네, ISMSP에 대해서 인증 마크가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인증 마크를 부여하게 되는데, 항상 여기에 보면 인증 범위가 있습니다. 인증 범위. 이거 관리 체계를 받았다라고 해서 전사적으로 뭐 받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서 전사적이라는 것은 모든 그 개인정보에 관련된 모든 정보 보호에 관련돼 있는 사항에 대해서 인증 범위를 전사적으로 받는 경우도 있지만, 특정 범위를 한정해서 인증 범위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정 시스템에 한정해서. 그래서 그 인증 범위 내에서 홍보하고 표시할 수가 있도록 돼야 되는데, 이것이 조금 이런 것이 과대로 홍보하거나 마케팅하는 경우에는 실질적인 이 6항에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증 범위에 대해서만 가능하도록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서 취소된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7항 제1항에 따른 인증을 위하여 필요한 심사를 수행할 심사원 자격 및 자격 취소 요건 등에 관해서는 전문성과 경력 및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예, 여기에 관련돼 있는 인증심사원에 대한 어떤 자격 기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시행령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또 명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8항 그 밖의 개인정보 관리체계의 정부 주체의 권리보장, 안전성 확보 조치가 이 법에 부합하는지 여부 등 1항에 따른 인증 기준, 방법, 절차 등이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해서 관리체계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사항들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좀 한 가지 좀 말씀드릴 내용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2020년도 2월 4일 날 개정된 법이 개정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요 2월 6일 이후에 6개월이 지난 후에, 그러니까 여기 공포가 되겠죠. 공포. 2월 4일 날 정확하게 표현하면 공포가 됐고요. 6개월이 지난 후에 보통 6개월이 지나게 되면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 3법 관련해서 2020년 8월 5일자로 이제 시행이 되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이제 그 기준점을 잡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지금 현행법상 가명정보가 도입이 됐기 때문에 이 가명정보 도입되어 있는 ISMSP 관련돼 있는 인증제도에 대한 어떤 체크리스트, 심사 기준도 빨리 빨리 개정이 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가명정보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지금 가명정보를 활용하고 뭐 결합 전문기관을 통해서 이제 시도하려고 하는 이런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인증 제도를 빨리 개정을 해서 이 가명정보라든지 데이터 3법이 반영돼 있는 제도를 빨리 이제 이 부분을 개정해서 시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은 실질적으로 법은 이미 벌써 바뀌었는데 인증제도가 한 템포 늦게 가게 되면은 제대로 된 인증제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예를 들어 가명정보 처리에 대한 뭐 안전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관련돼 있는 뭐 여러 가지 결합에 관련돼 있는 부분이라든지 뭐 처리, 가명정보 처리에 관련돼 있는, 왜냐하면 이것도 개인정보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제대로 인증심사에 반영이 되지 않는다면 이건 제대로 된 그 인증 제도가 아니라고 이렇게 좀 보아지거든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이 인증 제도가 빨리 개정이 돼서 제대로 현행법이 반영되는 그런 시기가 오길 기대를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좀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